엘지 지 세븐.
Thank you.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치데스크 이용환입니다. 자, 그토록 기다려왔던 북미 정상회담 이제 하루 앞으로 다가오면서요. 이 싱가포르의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했다고 합니다. 북미 정상이 이르면 오늘 중에 전격적으로 만날 수도 있다. 이런 관측이 나오는데요. 지금부터 싱가포르의 긴박함을 정치데스크 시간에 생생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노은지 강병규 기자 그리고 하종대 동아일보 부국장 강철환 북한전략센터 대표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먼저요. 음, 글로벌 뉴스룸을 연결해서 가장 따끈따끈한 현장 소식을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아라 기자.
네, 글로벌 뉴스룸에 나와 있습니다.
네, 뭐 이제 북미 정상회담 하루도 채 남지 않았는데요. 어떤 소식들이 지금 계속 실시간으로 전해지고 있는지요?
네, 일단 현지 언론들은 김정은 위원장과 트럼프 대통령의 일거수일투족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이 미국은 특히 현재 새벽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싱가포르 현지 소식을 속보로 속속 전하고 있는데요. 일단 각 언론사별 헤드라인 함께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일단 씨엔엔 같은 경우에는 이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의 역사적인 만남이 몇 시간 남지 않았다 이렇게 헤드라인을 뽑았는데요. 이 역사상 첫 북미 회담에 큰 기대감을 드러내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에이피통신인데 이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통역만 배석한 채 단독 회담으로 첫 만남을 시작한다면서 이 과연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의 만약에 비핵화 의지가 감지되지 않을 경우에 정말 회담장에 박차고 나갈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다음 중국의 환구시보인데요. 이 김정은이 중요한 첫 발을 내딛었다면서 역사상 첫 북미 회담에 대해서 조심스러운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외신 상황을 저희가 참 한눈에 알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렇다면 싱가포르 현지에서 지금 전 세계 어, 기자들이 열심히 취재를 하고 있는데 현지 언론들이 지금 가장 주목하고 있는 거는 어떤 겁니까?
네. 네, 바로 이 장면입니다. 이 싱가포르 외무장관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인데요. 이 오늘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에 이어서 싱가포르 총리와 회담 뒤에 오찬까지 가졌는데 이 자리에서 미리 생일 케이크를 받은 겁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은 회담 중에 내일 흥미로운 회담을 한다면서 일이 잘 풀릴 것이란 낙관적인 발언도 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 트럼프 대통령의 생일은 십사 일, 그러니까 북미 회담 직후인데 이 과연 북미 회담에서 자신이 원하는 생일 선물을 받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네, 싱가포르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깜짝 생일 파티가 미리 한 사흘 전에 열린 거군요. 자, 그렇다면 이게 분위기가 좋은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이 정상회담을 하루 앞두고 북미 간의 신경전도 좀 이렇게 감지가 되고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이 판문점에 이어서 싱가포르에서도 이 북미 협상팀이 비핵화 관련된 합의문 초안을 놓고 줄다리기를 벌이고 있는데요. 이 폼페이오 장관은 앞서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자신은 씨브이아이디, 즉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불가역적인 비핵화에 전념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 두 협상팀은 오늘 안에 비핵화 목표와 비핵화 시간표에 대해서 합의를 이룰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 새로운 소식 나오는 대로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뉴스룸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조아라 기자 수고했습니다. 자, 그 이제 북미 정상회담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고요. 어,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지금 싱가포르에 머물고 있습니다. 어, 북미 정상회담이 이제 내일이기 때문에 오늘 두 정상의 움직임이 어떻게 될지가 무엇보다 가장 큰 관심인데요. 오늘 어떻습니까? 두 정상이 전격적으로 만날 수도 있다는 게 싱가포르에서 지금 약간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다면서요, 노 기자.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일단 오전에 뭐 성김 필리핀 대사라든지 최선희 같은 경우에 지금 실무 접촉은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북한과 미국 간의 어떤 실무 접촉이 잘 된다면 두 정상이 만날 수도 있을 거다 이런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 왜냐하면 사실 공개된 일정이 뭐 김정은 위원장이 지금 호텔을 떠날 가능성이 있다 이런 보도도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리셴룽 그, 그 싱가포르 총리와의 오찬 이후에는 일정이 없거든요.
어허, 그렇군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뭔가 오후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그렇다면은 내일 하루 회담으로 그치기 전에 뭔가 만찬이 좀 미리 이루어질 가능성도 있지 않겠느냐 이런 가능성도 현지에서 조심스럽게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지는요?
예, 지금 이제 그럴 가능성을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점치고 있는데 사실 이제 오후 일정에 이미 경제 시설을 둘러보겠다 하는 어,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경제 시설을 둘러보고 과연 밤 늦게라도 어, 만찬을 할 수 있을지 이게 궁금한데 지금 보면은 오늘 오찬에 싱가포르의 외무장관이 한 얘기가 전하게 내일 흥미로운 일이 될 것이다.
예.
그리고 일이 잘 풀릴 것이다.
아.
이 얘기는 오늘 만약에 미리 만난다면은 그 얘기 중에 상당수가 오늘 나올 수밖에 없는 얘기인데 내일이라고 하는 걸 트럼프 대통령이 미리 얘기했다면은 사실 오늘 만찬 가능성이 그렇게 높은 것은 현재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자, 그런데요. 음, 지금 싱가포르에서의 그 두 정상의 일정은 사전에 기자들한테 공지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자들도 실시간 변화하는 상황을 유심히 눈으로 지켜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요. 흥미로운 장면이 하나 포착됐습니다. 자, 강병규 기자, 좀 전에 현송월 삼지연 관현악단 단장이 호텔에서 나오는 장면이 목격됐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김정은 위원장의 그런 위치, 무엇을 하는지 상당히 궁금하겠지만 그 밑에 수행원들도 어떤 생활을 지내는지 궁금하실 텐데, 네, 조금 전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지금 숙소 밖을 빠져나가는 현송월 단장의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이 됐습니다.
이게 조금 전의 모습이죠? 예. 예.
취재진의 관심을 샀는데 이 선글라스 차림으로 어떤 시선을 피한 판문점 정상회담에서도 직접 깜짝 만찬 공연을 연 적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수행원들과 함께 새로운 공연을 하나 기획할 수 있지 않을까, 짧은 시간에요.
예.
네, 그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예. 네, 강 대표님, 일단은 예. 현송월 단장도 지금 호텔 밖을 나왔고 경호원들 한 이십여 명도 한 1시간 전쯤에 세인트 레지스 호텔에서 나오는 장면이 우리 취재 기자들한테 목격이 됐다. 그렇다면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조만간 호텔 밖을 나설 것이다라는 게 일단 언론 보도를 통해서 지금 알려지고 있단 말이죠.
예.
김정은 국무위원장 글쎄요, 경제시설 참관을 하는 걸까요? 아니면 진짜 뭐 만찬장에 있다가 등장하는 걸까요? 좀 우리가 어떻게 지금 김정은 위원장의 동선을 예측해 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사실 그 김정은 위원장은 지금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가장 긴장된 순간일 겁니다.
네.
왜냐하면 그 트럼프 대통령은 그 자기 그 작은 할아버지 뻘 되는 그런 어른이고 또 예측 불가능한 사람이기 때문에 무슨 대화를 할지 굉장히 좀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약간 여유를 부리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트럼프와의 회담에서 내가 좀 자신감이 있다.
예.
이걸 보여주려는 측면이 있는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싱가포르가 이제 무역 중심의 국가이기 때문에 북한은 삼면이 바다가 아닙니까?
예.
그래서 이제 자신들이 항구를 개발해서 싱가포르 모델을 한번 좀 배워보겠다.
아. 아.
그런 아마 의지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노 기자 좀 전에 언론 보도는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조만간 숙소 밖을 나올 것 같다. 그 장소는 싱가포르의 경제 발전을 상징하는 한 서너 곳을 김정은 위원장의 두 눈을 통해서 직접 관람할 것 같다라는 보도가 나왔어요.
네.
현지에선 지금 좀 어떻게 분위기가 전해지고 있나요? 예.
지금 일단 그 보도가 나온 이후에 나오, 등장을 한 게 현지 시간으로 오후 두 시 반, 그러니까 우리 시간으로는 오후 세 시 반에 현송월 단장 일행이 좀 등장을 한 거고요.
예.
지금은 사실 경호원들이 좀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현지에서 기자들은 뭔가 세인트 레지스 호텔 안에 있는 북한 경호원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뭔가 이제 그 브이아이피 움직임이 있을 거다. 김정은 위원장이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측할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그런데 아직까지는 뭔가 경호원들의 움직임 이후에 김정은 위원장의 차라든지 이런 것들이 보이지는 않고 있는데 어쨌든 현지에서 전해지는 얘기로는 경제 시찰을 한 세네 군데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다.
예.
지금 보시고 계신 게 제가 보기엔 아마 세인트 레지스 호텔쯤인 것 같아요. 이제 지금 사실은 시민들이 지나는 모습만 볼 수가 있는데 워낙 엄격하게 통제가 되어 있다 보니까 차가 나올 때만 저희가 좀 포착을 해서 김정은 위원장 이동 정도를 좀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항구라든지 공항이라든지 특히 카지노 관광 이런 게 상당히 발달되어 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 위원장이 여러 가지 이제 회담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싱가포르에 본인이 뭔가 닮고 싶은 경제 모델이 있다면 그쪽을 돌아보지 않을까 이런 가능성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강병규 기자.
네, 지금 싱가포르에서 하나의 그런 바람직한 뭐 리더십 그리고 어떤 정통성을 어떻게 세우느냐의 그 노하우를 가, 배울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는데요. 일단 지금 뭐 싱가포르 하면은 뭐 아버지 그리고 리셴룽 총리 저 세습해서 지금 통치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강력한 경제 기반을 해서 지금 국민들의 그런 지지를 받고 그런 질서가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근데 김정은 위원장 지금 막 삼십 대입니다. 그럼 이제 평생 이 통치를 해야 되는데 경제를 외면할 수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경제도 성장시키고 본인의 정통성을 확립시키기 위해서 여러 경제 단체를, 경제 시설을 좀 확인을 한 다음에 자신만의 노하우를 쌓아가기 위해서 오늘 이 일정을 준비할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이 영상은 조금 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제 뭐 이 영상은 언론을 통해서 많이 접하셨을 텐데요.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싱가포르에 도착해서 제일 처음 공식 일정을 소화한 것이 바로 저 이스타나 대통령궁을 찾아서 리센융 싱가포르 총리와 명담한 장면입니다. 어제 저녁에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호텔 밖을 나와서 일정을 소화한 게 저게 전부고요. 그 이후에는 세인트 레지스 호텔 밖을 전혀 지금 이 시각 현재까지 나오고 있지 않다. 하종대 부국장께 질문 드릴까요? 사실은 이번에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싱가포르 갈 때 가장 걱정했던 게 신변 안전 아니었겠습니까? 혹시나 모를 테러나 이런 것들에 좀 우려해서 호텔 밖을 나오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 싶은 생각도 좀 드는데요. 어떻습니까?
어, 근데 이제 물론 이제 평양을 출발해가지고 싱가포르를 갈 때 원래는 여섯 시간 이하로 걸리는데 사실은 베이징을 거쳐가지고 쭉 중국의 전투기에 경호를 받으면서 내려갔기 때문에 시간이 두세 시간 더 걸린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런데 설령 싱가포르에 이미 가가지고 거기 안에서도 경호가 싱가포르 경찰 그리고 싱가포르 군 여러 경호를 받고 있기 때문에 신변의 안전 때문에 나오지 못한다 이런 거보다는 오히려 내일 있을 어, 회담 이거를 준비하는 과정이고 또 사실은 지금 현재 성김하고 주필리핀 대사하고 그리고 최선희 외무성 부상하고는 오늘도 회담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아.
즉 다시 말하면 미북 사이에는 마지막 합의 문안을 작성하는데 아직까지도 최종 조율해야 될 부분이 남아있다 이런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서로 상의해야 되고 하는 이런 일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준비하고 있...
그렇겠죠. 예.
서울 면적보다 약간 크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 그리고 이제 경호가 다 이루어지고 교통 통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서너 군데를 다니는 것도 한두 시간이면 모두 다닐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예.
좀 더 두고 봐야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경호 문제라기보다는 내일 있을 회담에 아마 매진하기 위해서, 준비하기 위해서 호텔 밖을 나오지 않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게 이제 하종대 부국장 말씀이셨고요. 자, 지금 이 시각 싱가포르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숙소 주변의 모습입니다. 세인트 레지스 호텔 주변인데요. 어, 싱가포르가 굉장히 이색적인 게 시청자 여러분, 저 위에 천막 같은 거 차 지나다니는 천막 보이시죠? 저 천막이 저것도 다 경호의 연장이라고 합니다. 그냥 햇빛을 가리기 위해서 쳐놓은 것이 아니라 뭔가 경호를 위해서 어, 천막을 쳐놓은 세인트 레지스 샹그릴라 호텔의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세인트 레지스 호텔 주변에 특별한 움직임이 없는 걸 봐서는 뭐 한 십 분 안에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나오거나 그럴 가능성은 없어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격적으로 또 호텔 밖을 나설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영상을 잘 지켜보면서 어, 싱가포르의 속보를 생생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북한 매체의 움직임을 또 저희가 잠깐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북한 매체가 이 싱가포르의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음, 방문 소식을 어떻게 전하고 있을까 사뭇 궁금했는데요. 북한 티비에서 이렇게 보도가 나왔습니다. 잠깐 보고, 잠깐 보고 오시죠.
우리 당과 국가 군대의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미 합중국 대통령과의 역사적인 첫 상봉과 회담을 위하여 평양을 출발하셨습니다. 당 및 정부 지도 간부들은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 조미 두 나라 사이의 첫 순회 상봉과 회담에서 훌륭한 성과를 거두시고 부디 안녕히 돌아오시기를 충심으로 축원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뭐 저게 뭐가 어떻다고 하실지 모르겠는데요. 강 대표님, 저게 굉장히 의미심장한 것이 북한 티비를 통해서 조선중앙티비를 통해서 북한 주민들한테 우리 최고 지도자가 지금 평양에 없습니다.
예.
저기 싱가포르에 가 있어요. 이거를 대내외적으로 지금 천명했다는 점에서 우리가 좀 짚어봐야 될 포인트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사실 이제 김일성 시대만 해도 어, 김일성 주석이 해외로 나가게 되면 아주 이제 언론에 다 그 공개를 해서 인민들에게 다 이제 알리, 알렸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김정일 시대 중반으로 가면서 김정일이 중국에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전부 다 그걸 감췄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왜냐하면 북한 내부가 워낙 불안정해지고 아, 소위 그 반대 세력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김정일의 그 경호가 상당히 문제가 됐거든요.
예. 예.
근데 김정은 시대에 와서도 김정은을 한 번도 나간 적은 없었습니다.
예.
근데 최근에 중국에 두 번 왔다 갔다 할 때도 한 번도 이제 방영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중국을 갔다가 평양에 도착하고 나서야 보도를 했었죠.
보도를 했죠. 예.
예.
그런데 이번에 싱가포르 언론에 그 싱가포르에 가는 걸 이제 보도한 것은 싱가포르 언론을 통제할 수 없기 때문에 이거를 북한이 미리 이제 공개를 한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왜냐하면 그 북한이 자주 가는 국가인 중국이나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협조를 하게 되면 다 이제 그걸 그 북한 입장을 다 들어주는데 싱가포르는 이제 언론 자유가, 자유화가 된 나라이기 때문에 언론 통제가 안 됩니다.
예. 음.
그래서 아마 어, 북한이 이미 알려질 것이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미리 알린 것이 아닌가.
예.
사실 알리고 싶지 않은데 미리 알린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약간 좀 달리 조금 더 해석해 볼 수 있는 건 그만큼 지금 최룡해 노동당 부위원장이 평양을 아마 김정은 국무위원장을 대신해서 지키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만큼 권력 기반, 평양, 뭐 흔들림 없다, 뭐 전혀 문제 없다라는 걸 대내외에 또 과시하기 위한 약간 그런 속내도 좀 있지 않을까요? 하종대 부국장 어떻습니까?
예, 그렇다고 봅니다.
예.
그러니까 즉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평양에 없어도 충분히 어, 평양, 즉 북한 내부가 동요하지 않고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측면이 충분히 있다고 보고요.
예.
또 하나는 어, 북한과 미국 사이에 어느 정도 회담의 성과가 정리가 됐기 때문에 이제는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그 해외 순방이라고 하는 자체를 전 국민들한테 알리더라도 이것이 나중에 어떤 뭐 실패로 끝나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뭐 체면이 깎이거나 하는 일들이 없다고 하는 자신감도 같이 들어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아까 뭐 이제 그 싱가포르에서 아주 뭐 이 북미 간의 경호 전쟁도 아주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싱가포르에서 이색적인 장면이 노 기자 포착됐죠?
네, 그렇습니다. 그 판문점에서 김정은 위원장이 탄 차를 같이 옆에서 호위를 하면서 뛰어오던 구칠사 부대 다들 기억하실 텐데요.
기억나죠?
예, 싱가포르에서도 같은 장면이 연출이 됐습니다.
예.
지금 저희가 보여드릴 텐데요. 바로 이 모습입니다. 일단 이제 김정은 위원장이 창이공항에 도착한 이후에 호텔 쪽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김정은 위원장의 차가 보이니까 지금 이제 잘 좀 가리기는 하는데 옆에 차를 따라서 이제 걷, 빠르게 걷다가 뛰는 경호원들이 보이실 겁니다. 그 사람들이 바로 이제 그 판문점에도 왔었던 구칠사 부대인데요. 뭔가 지금 움직임이 김정은 위원장이 공항에 도착했다는 소식을 들은 이후에 상당히 분주하게 움직이다가 국무위원장 그 휘호가 찍힌 차가 도착을 하니까 저렇게 둘러싸고 함께 달리는 모습이었는데요.
예.
저 모습 때문에 외신에서는 저 열두 명의 경호원들에 대해서 조깅하는 경호원이다 이런 별명까지도 붙여줬고요.
아, 조깅하는 경호.
네, 그래서 그냥 우리는 뭐 그냥 구칠사 부대고 이런 식으로 설명을 했었는데 달리는 모습이 조금 특이하다 보니까 조깅하는 경호원이 떴다. 그리고 저 사람들 때문에 오히려 저 차에 김정은이 타고 있는 걸 알 수 있었다. 이런 분석까지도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노 기자가 설명했지만 강 기자, 이게 아이러니한 게 벤츠 차량이 두 대가 움직입니다. 김정은 네. 국무위원장이 갈 때요. 벤츠가 한 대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저 위장용으로 벤츠가 비슷한 벤츠가 뒤에 또 붙거든요. 근데 오히려 저 열두 명이 뛰니까 어허라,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어느 차에 타고 있는 게 오히려 노출된 거 아니냐, 뭐 이런 우스갯소리도 나와요. 예.
예, 그렇죠. 이제 김정은 위원장의 어떤 위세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게 여러 명의 그런 인간 방호벽을 좀 세운 것 같은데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차가 두세 대, 같은 차 두세 대가 붙습니다.
예. 음.
그런데 저렇게 경호원이 감싸지가 않죠. <laughs> 왜냐하면 저렇게 뛰게 되면은 어느 차에 누가 타고 있는지를 확인히 알 수 있기 때문인데 그런 부작용 때문에 외신에서도 상당히 여기에 바로 김정은 위원장이 타고 있구나라면서 이제 어떤 비웃는 듯한 그런 반응을 좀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아까 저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타는 벤츠 방탄 리무진 차량을 보셨는데요. 하종대 부국장, 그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저 에스 육백 벤츠 방탄 리무진을 누가 운전하는지가 매우 궁금했었는데요. 그러니까 일 호차 우리 운전기사라고 하는데 처음으로 얼굴이 사진을 통해서 확인이 됐는데 하종대 부국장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약간 나이가 지긋한 일 호 운전기사던데요?
예, 원래는 상당히 젊은 사람이 하지 않을까, 노련한 젊은 운전기사로 예상을 했는데 실제로 싱가포르에서 처음으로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운전기사 얼굴이 이제 포착이 됐는데 지금 화면에 보시면 알겠지만 상당히 나이가 드신 거예요, 저분은.
예. 네. 아, 그러니까요.
어, 그래서 아마 그 이전부터 계속적으로 일 호차를 몰았던 그 운전기사가 아닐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저분 같은 경우에는 이미 북한에서 노동당 거의 부장급의 대우, 그러니까 아주 특급 배우를, 대우를 받는, 어, 운전사라고 그럽니다.
예. 아, 꽤 높은 직급인 거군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냥 뭐 저기 막 일반적인 운전사, 뭐 월급을 좀 더 주는 운전사, 이런 운전사하고 완전 다른 거죠.
예. 그러니까 북한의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차량을 모는 일 호 운전기사가 언론에 공개된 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처음이죠. 예.
강 대표님. 예.
예, 그러니까 북한의 운전기사 하게 되면 우리의 운전하고 다릅니다. 그러니까 북한의 운전면허를 딸, 딸려고 하게 되면 아, 우리는 아무나 할 수 있지만 북한은 이제 추천을 받아야 되고 학교를 한 육 개월 정도 다녀야지만 이제 면허를 딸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그